대박! 대박이야!
자, 최성근 선수 어...
왜? 육이오 쿠폰 있어서 써야 된다고? 그냥 우리 집 주소 넣으면은 그냥 시키는 건가? 야, 거의 올드보이 수준이잖아, 그럼. 혹시 군, 군만두 보낼 거야? 아, 진짜, 진짜 군만두 시켰어? 아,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의 눈은 밤하늘에.
아, 밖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박! 대박이야! 대박이야! <laughs> 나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이 먹방 해야 돼요. 예. 잠깐만요. 이거 먹, 이거 먹고 할게요. 와, 너무 비싼데? 아니야, 이거 너무 비싼데? 아, 씨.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야, 씨. 콜라에, 어, 머리카락에, 새우튀김에, 미니 만두에, 살벌한데? 아유, 동물원이요. 왜 이렇게, 뭐야, 이거, 뭐, 오랑우탄들이요. 뭐야, 자꾸. 이거 봐, 배지 징그러운 거 봐. <laughs> 이거 오랑우탄들. 환장하네, 진짜. 잠깐만, 준비 좀 해올게. 와따, 마, 씨. 이게, 이게 웬 횡재야. 아니야, 진짜 잘 먹을게. 다 먹을게, 다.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을게. 만두부터 먹을게, 올드보이니까. 아, 새우튀김부터 먹어. 야, 졸라 맛있다. 졸라 맛있다! 어.
어떻게 지내? 식상한 말이 내 가사가 될 줄 몰랐어. 지나온 날이 다 알아도 그립던
어. 어. 오늘도 원래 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음.
있을까? 그런 무서운 표정을 지을까?
음.
아니면 어떤 대화를 나누고 싶어질 수도 있어.
와. 네.
그때처럼 대체 왜 보고
고기 보여? 어, 잠깐만. 밥 먹을 때는 이렇게 경양식 밥 먹을 때는
말이 내 가사가 될 줄
아, 아, 키보드를 칠 수가 없네.
얼마 안 됐네 지나온 알아도 그립더라고.
키보드를 칠 수가 없네.
I still need you.
됐다. <laughs> 브금 좋지? 클래식이야. 음. 네, 콜라 한 잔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고마워요. 어. 아, 아, 이런 데서는 교양 있게 먹어야지. 이런 데서 교양 있게 어 거리면 안 돼. 주둥이도 닫고. 먹는 거 같지가 않다, 야. 국산 사람은 그냥, 그냥 먹어야 돼. 음, 어, 저기 바이올린 좀 소리 좀 켜주세요. 아니, 이것은 우리 집에도 있는 거 치자 단무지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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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이, 뭐야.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야, 형 이러고 있는데 호스팅하면 어떡하니? 꼬꼬 밥 먹었니? 나나 어서오세요. 식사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저희 집으로 빨리 오세요, 이거. 한 점 드릴게. 새우 한 피스 드릴게. 빨리 오시면. 대전 사는 시청자분들 일로 오세요, 빨리. 나나. 그럼 경기도에 새우튀김 들고 배치님이 와, 와달라고? 지민, 지민이 우리 집 와가지고 소주 한잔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저녁으로 남겼다고 이거 볶음밥을 해 먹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안 남아. 아, 꼬꼬 월성님, 윽치원 졸업생님, 아이엠 꼬꼬님, 친추, 아, 친추란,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원래 선수, 예, 예, 옛날에, 옛날 옛적이에요. 호랭이 담배 먹던 시절에. 뒤에 이불 걸리적거렸는데 치워달라고? 널 치워줄까? 육십 분 그거 빨리 새우 꼬리 먹죠. 거슬리는 형. 네가 제일 거슬려 지금. 아, 잠바 주소 불러. 형이 저 새우 꼬리 착불로 보내줄게. <laughs> 아, 진짜 바리야 잘 먹었다. 와, 다 먹었어. 마지막 교양 있게 끝내야지. 어, 배불러다, 씨.